아름다운 장미에는 가시가 있습니다. 멋진 선글라스에도 단점이라는 가시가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레이밴 선글라스, 유행을 리드하는 디자인으로 보기만 해도 가슴 설레게 만듭니다. 이 선글라스 구조는 프론트 겉쪽에 선글라스 렌즈가 덧댐됩니다. 이런 유형 선글라스 렌즈는 100% 깨지지 않는 성질의 폴리카보네이트 렌즈가 사용됩니다. 폴리카보네이트 렌즈를 사용하는 이유는 렌즈에 홀을 내서 프론트와 고정해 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력 보정용으로 교체할 때는 대부분 우레탄 재질을 사용합니다. 우레탄 재질은 폴리카보네이트 렌즈와 달리 잘 깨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렌즈 결합 구조를 살펴보면 가장자리에 홀이 뚫려 있고 그 홀에 나사가 고정됩니다. 이 홀에 충격이 가해지면 우레탄 재질 선글라스 렌즈는 깨질 가능성이 높고 한쪽 렌즈가 깨지면 양쪽 모두 교체를 해 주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선글라스 렌즈는 양쪽 세트로 착색과 코팅을 하기 때문에 한쪽만 교체하게 되면 색상이 달라집니다. 도수가 높아 렌즈가 두꺼우면 두께가 겉쪽으로 고스란히 돌출됩니다. 이 경우 외관 퀄리티가 많이 떨어집니다. 정리합니다. 첨부된 선글라스 디자인은 오래 착용하시려면 가급적 다른 모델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매하시더라도 관리에 세심한 신경을 써 주셔야 합니다. 도수가 높을 때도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선글라스 렌즈는 패션과 기능 두 가지를 살핀 후 구매하셔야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급적 전문가인 안경사의 조언을 받고 구매하시길 권장드립니다.